정말 여기 기독교인들도 많이 오시고 또 아니신 분들도 계시지만 이 성경책은 2000년 동안 전 세계 국민들이 가장 사랑하는 책입니다. 그것은 바로 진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 목사님께서 먼저 말씀을 하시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먼저 한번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지켜주심을 감사합니다. 이승만 장로님을 통해서 이 대한민국을 사랑하셔서
되도록 하나님 우리 모두를 축복해 주시며 우리가 애국운동이 절대로 되지 않다는 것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저는 오늘 여기 기자들이 많이 나왔는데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여기는 대한민국입니까? 중국입니까? 여기는 대한민국입니까? 북한입니까? 그런데 왜 JTBC, MBC는 대한민국에서 대한민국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운동하는 이 국민들에 대해서 올바른 보도를 안 하는 것입니까? 왜 단 한 번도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국민들이 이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거리에 나와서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애쓰는 이 아름다운 모습을 올바로 보도하지 않는 것입니까? 왜 오히려 저 친구, 친중 세력들, 저 북한의 지시받은 북한의 하수인들과 더 반국가 세력들만 방송에 내보내며 우리가 하는 일들을 갖다가 폭구 또는 극우 세력, 우리를 완전히 아주 극우 세력이고 폭구로 몰아가는 것이 MBC와 JTBC 아닙니까? 진정 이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민주당입니까? 이재명 저 개자식입니까? 저는 애국가도 부르지 않고 태극기 경례하지 않으며 저는 대한민국을 위해서 전쟁하지 않고 대한민국 국민이 저들에게 없습니다. 조우영 목사는 평생 이 가슴에 대한민국을 품고 살아왔습니다. 마지막 죽을 때까지 대한민국을 가슴에 품고 살 것이고 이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목숨을 걸 것입니다. 그런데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이 좋은 나라에서 어느 날부턴가 대한민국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저 주사파, 민도청, 저 김일성 주의자들, 친중 세력들이 어느 날부터 대한민국을 점령해서 대한민국을 저들 멋대로 휘두르고 있습니다. 그냥 놔둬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우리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우리 손으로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우리가 범죄자입니까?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우리가 잘못입니까? 대한민국을 사랑하지 않고 대한민국을 망가뜨리려고 하는 저 친북 친중 세력, 저 이재명과 민주당을 완전히 이 땅에서 몰아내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대한민국에 미래가 없는 것입니다. 입법부가 무너졌습니다. 사법부가 무너졌습니다. 행정부가 무너졌습니다. 군기강이 무너졌습니다. 경찰들이 무너졌습니다. 대한민국의 검사요, 대한민국의 판사요, 대한민국의 경찰이라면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바르게 세우기 위해서 앞장서 주시기를 바랍니다. 대통령은 윤석열 대통령이고 온 국민들이 뽑은 대한민국의 대통령이며 지금도 대한민국의 대통령은 윤석열 대통령이다! 여러분, 이재명이가 대통령입니까? 이재명 개자식은 대한민국을 망가뜨리는 놈이고 대통령감도 안 됩니다. 그 동네 양아치감도 안 되는 게 이제 이재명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을 그냥 내버려두면 대한민국을 망가지는 것입니다. 전라도에 계신 분도 또 좌파도 나는 모든 국민들에게 호소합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보세요. 판사님들, 검사님들, 경찰관들은 이 대한민국이 지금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지, 어떻게 망가지고 있는지 좀 머리가 있으면 생각해보란 말이야. 당신들은 중국에서 사는 중국 공안도 아니고 대한민국에서 사는 대한민국 국민이요, 대한민국 검사요, 대한민국 경찰이요, 대한민국 검사요, 대한민국 국회의원입니다. 그러므로 제발 부탁합니다. 대한민국을 살려주시고 대한민국을 지켜주시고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지키려고 하는 이 국민들의 편에 서서 모든 언론들도 제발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해서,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국민들의 편이 돼서 정말 대한민국을 위해서 올바른 보도를 해주시고 함께 싸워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오늘 윤석열 대통령을 위해서 노래를 하나 줬습니다. 다시 한번 불러주시기 바라고요. 누가 부르시면 좀 주세요. 가사가 제가 무슨 말이 가사가 지었습니다.
세 번째 때 다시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저는 안산의 작은 교회에서 목회하는 오영석 목사입니다. 날마다 기도하면서 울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작은 교회지만 매주마다 빵 10,000개를 주문했어요. 오늘도 여러분에게 지난번에 못 먹은 사람 많다 그래서 지난번 뭐나고 빵을 되도록 많이 하고 저 뒤에 빨간 텐트에 가시면 여러분 여기 있는 모든 사람이 먹는 나올 만큼 빵을 가지고 왔습니다. 많이면요 1,000원만 가져도요. 그리고 여러분 먹는 것들이 빵 아주 좋은 오곡빵을 갖고 왔습니다.
박수! 감사합니다, 목사님.
빵이 여러분 1,000원 1,000원만 가지고 매주마다 여러분 1,000만 원입니다. 1,000원씩만 가지고 그러나 제가 아까워하지 않고 이렇게 걸어가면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내가 이렇게 했으면 여러분들을 위해서 함께 애국하는 것은 반드시 대한민국을 지키고 대한민국을 살려야 하기 때문입니다.
네.
아무리 어려워도 이번에 우리 청년들이 애국운동하다가 할 수 없어서 분노를 감추면서 정권에 손들어가지고 잡혀있는 우리 청년들, 그들을 위해서 힘을 쓸 것이고 그들을 돕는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또 저는 끝북에 이영석 전도사님 힘내십시오. 작년에 그 식사가 얼마 전에 감옥에 갔다 나왔는데 제가 며칠 전에 만나서 너무 마음이 아파서 제가 젊은 놈이지만 100만 원을 드리면서 맛있는 거 사 먹으라고 그렇게 격려를 했는데, 그런데 그러고 나서 저렇게 감옥에 들어가니까 더 가슴이 아파요.
안 들리네.
여러분, 우리가 함께 우리 애국운동하는 사람 비난하지 말고 우파끼리 제발 도전하지 말고 싸우지 말고 제발 힘을 모아서 함께 하십시다. 아무 하지 마시고 신나게 한번 우리 한번 마치겠습니다.
제가 비킬게요.
윤석열 대통령 힘내세요.
잠깐만요. 네. 죄송합니다.
우리가 지키고 있습니다. 대장 기적이 일어났네. 니나노 일일이야 일일이야 니나노 얼싸 좋다 얼씨구나 좋다. 애국운동 함께 하는데 이보다 좋은 일 어디 있나. 재명아 마음이 불안하지 멀잖았네. 감옥하면 빵장하고 친하게 지내야 편안한 날. 니나노 일일이야 일일이야 니나노 얼싸 좋다, 얼씨구나 좋다. 애국운동 함께 하는데 이보다 좋은 일 어디 있나.
네.
감사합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자, 저 뒤에 빵 있으니까 얼마든지 쓰세요.
여러분 서신 김에 피켓을 다 들어주십시오. 태극기는 잠깐만 내려놓으시고요. 기자들이 많이 오셨기 때문에.
자, 피켓 드실 때는 이렇게 머리 위로, 이렇게 머리 위로 드시고 흔드실 때는 앞뒤, 이렇게 앞뒤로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네, 자, 기자들이 올라오셔서 찍어주십시오. 자, 제가 외치겠습니다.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헌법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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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조 공문! 위조 공문! 불법 침탈! 불법 침탈! 불법 침탈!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 우리가 뽑았다! 뽑았다! 윤석열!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 우리가 지킨다! 지킨다! 자, 기자님들 다 찍으셨습니까? 네.